엄마야.
님들아, 투명손을 걍 정확히 에임 움직여서 쏘던데. 님 좀 더러움 신고함.
고통을 극복하라.
또록인데.
아, 이걸 봤다 이거네. 그럼 여기서 캐서디를 봅시다. 스타트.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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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와, 헤드? 헤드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 헤드 맞나? 근데 읽어보면은 헤, 어, 핵은 아니야. <laughs> 그러니까 헤드면 띵인데 헤드 아니었고요. 몸통 몸샷인데.
아직도 손이 근질근질하군.
이것 때문에 핵이냐는 소리가 나온 것 같은데. 이 다음 것도 한번 보죠. 얘가 위치 핵이면은 여기서 정확하게 적한테 에임이 가겠죠?
악마와 한편이 된 기분이 어때?
초반에 위도우를 했으니까.
마음껏 움직여!
핵이었, 그러니까 위치 핵이었으면 이거 줌 했을 때 기다렸다 쐈겠지.
목표 확인.
앞에 적 포탑이야.
그거 고맙네.
핑이 찍혔고 안 본다. 음. 지금 이게 위치 핵이었으면 지금 저기 빠지고 있잖아요.
혹시 나 따라다니는 거야?
여기. 여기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여기를 줌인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니야. 선량한 시민입니다. 마피아가 아니라. 야, 도망쳐! 도망쳐! 도망쳐!
아군이 경유지에
<laughs> 이거 어떡하냐? <laughs>
작전 개시.
죽기는 싫고.
벤처 등장.
앞으로 나오시지.
무슨? 암살 성공! 아, 살려줘! 아, 씨. 헤드 노렸는데.